쇼파밭에도 오늘 비가 잡혀 있어서 어제 복합비료를 추비해 줬습니다. 이쪽은 양파와 마늘밭입니다. 비닐로 멀칭이 되어 있어서 추비를 해도 스며들지 않는데 비가 잡히기 전에 어제 추비를 다 했습니다. 비가 흠뻑이 내려서 위에 보였던 비료들이 다 스며들은 것 같아요. 또한 이 시기 건조하기도 하지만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각종 병충해의 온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. 밭에 가시면 비 오기 전에 꼭 추비도 하시고 물이 고이지 않도록 배수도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.
쇼파밭에도 오늘 비가 잡혀 있어서 어제